네, 지금부터 녹화할게요. Iris 데이터 프레임을 우리가 seaborn에서 가지고 왔고요. Seaborn에서 가지고 왔고, info, head, tail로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숫자 타입 변수들 보시려면 데이터 프레임에서 column들을 꼭 선택을 안 하셔도 돼요. 특정 column 한 개만 보겠다라고 하실 때는 iris, 그 다음에 column 이름, 뭐 예를 들어서 petal length, 그리고 describe 이런 식으로 특정 column 하나만 null이 아닌 카운트, null이 아닌 데이터들의 개수, 평균, 표준 편차 등등등을 선택할 수가 있고요. 이런 것들을 값을 계산할 수가 있고 만약에 특정 column 뭐 두 개 이상을 보겠다라고 하실 때에는 데이터 프레임에서 column 두 개 선택하는 방법 무슨 방법 있죠? 기억 안 나세요? 인덱스 연산자. 그리고 인덱스 연산자 안에 리스트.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셔가지고 보고 싶은 column 이름들, 뭐 예를 들어서 length와 width 이렇게 그 보고 싶은 변수들만 보고 싶은 변수 이름들만 선택하셔가지고 describe method를 호출하실 수도 있으세요. 이렇게 하면 두 개 변수들에 대해서만 describe를 한 거죠. 음. 근데 만약에 숫자 타입은 전부 다 보겠다. 숫자 타입은 전부 다 보겠다라고 하시면 그냥 데이터 프레임에서 describe 호출하시면 돼요. describe가 알아서 문자열 타입은 제거하고 문자열이나 카테고리들은 제거하고 숫자 타입 변수들만 선택을 해서 describe를 보여줍니다. 요것도 잘 봐두세요. 어, 데이터 프레임에서 변수 하나만 선택할 때에는 변수 이름만 이렇게 쓰시면 되는데, 데이터 프레임에서 변수들을 두 개 이상을 선택하실 때에는 리스트로 선택을 하셔야 돼요. 리스트로. 그리고 리스트는 참조 연산자를 쓸 수가 없죠. 리스트는 참조 연산자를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인덱스 연산자 안에다가 리스트를 주시면 돼요. 이런 것도 잘 봐주시고요. 봐주시고. 어, 그래서 이 기술 통계량을 볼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평균과 표준 편차는 제외하고 평균과 표준 편차를 제외하고 최대값부터 1사분위, 2사분위, 3사분위 그리고 최대값까지를 볼 수 있는 가장 좋은 시각화 방법은 box plot이죠. 어, 박, Seaborn에서 box plot 호출할 때요. 데이터 프레임만 한번 줘보세요. 이렇게 그려줍니다.
여기에 sepal length의 box plot, sepal width의 box plot, petal length의 box plot, petal width의 box plot 이렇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걸 보시면은요, 그 꽃받침의 길이라고 하는 게 우리 150개가 있잖아요. 150개가 있으니까 중간은 75개일 거예요. 왼쪽에 이것 25개가 있을 거고, 아, 75개의 절반이면 또 얼마인가요? 30, 36 정도 되겠네요. 대략. 뭐 36, 그 다음에 이쪽에 대략 36, 이렇게 하면 150개가 되겠죠. 75, 75 이렇게 돼가지고 그냥 대충, 대충 한 거예요. 150개 중에 75개가 들어있는 구간이에요. 여기는 150개 중에서 75개가 똑같이 75개가 들어있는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sepal width는 sepal width는요. 그 편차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꽃들마다. 꽃들마다 그 편차가 크지 않고요. 꽃받침의 길이라고 하는 거는 꽃들마다 편차가 굉장히 커요. 그죠? 최소값, 최대값 사이에 요 편차도 크고 50%의 꽃들이 들어가는 150개가 있으니까 75개의 꽃들이 들어가는 그 구간도 굉장히 크다라고 하는 거를 여기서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이 petal length라고 하는 게 뭔가 그 분산이 크니까 편차가 크기 때문에 품종에 따라서도 얘네들이 어떻게 될까 뭐 이런 것도 좀 달라질 수도 있겠죠. 그런 것들도 같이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품종은 상관없이 그냥 바로 네 개의 변수들의 box plot만 그냥 한번 그려봤습니다. 그려봤고요. 그 다음에 막대 그래프를 그릴 때도 마찬가지인데 막대 그래프를 그릴 때 데이터 프레임만 주고 X축을 지정하지 않아요. 지정하지 않으면 그 숫자 타입의 변수들을 알아서 자기가 선택을 합니다. 숫자 타입의 변수들을 선택하고 막대의 높이는 그 숫자 타입 변수의 평균 값을 자동으로 계산하겠죠. estimator가 평균이 기본값이어서 평균 값으로 계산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sepal length의 평균값이 가장 크고요. sepal width의 평균값, petal length의 평균값, petal width의 평균값. 이런 식으로 나오고, 어, 아무래도 길이가 너비보다는 더 길겠죠. 그죠? 이렇게 세로 길이가 옆에 너비보다는 길겠죠. 그래서 평균 값들도 그런 길이가 당연히 더 길 거고요. 너비는 조금 낮을 겁니다. 자, 이것도요. 이것도, 어, 숫자들을, 우리가 이 숫자들을 직접 찾을 수도 있어요. 평균 값들만 찾을 수도 있습니다. 평균 값들만 찾으실 때는요. iris 평균 이렇게 하면 에러가 나요. 왜 그러냐 하면 어떤 column의 평균인지 평균을 계산할 수 없는 column도 있거든요. 그죠? 만약에 그 여기서처럼 sepal length라고 column 이름 한 개를 주면 그 column의 평균을 계산해서 보여줘요. 여기 5.84라고 나오죠. 5.84. 여기 5.84 아닐까요? 여기. 그죠? 그러면 마찬가지로요. 마찬가지로 두 개 이상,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네 개의 변수를 다 선택을 했잖아요. 네 개의 변수를 다 선택을 했으니까 인덱스 연산자를 쓰시면 되겠죠. 이렇게. 인덱스 연산자를 쓰시고 여기에 column 이름 네 개를 주면 그 네 개의 평균 값을 다 찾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순서대로 가볼까요? Sepal, length, 그다음에 sepal, width, 세 번째 column이 petal, length, 그리고 petal, width. 이렇게 하시면 네. Sepal length의 평균값이란 뜻이고요. Sepal width의 평균값, petal width의 평균값, petal 아 length 죄송합니다. 그리고 petal width의 평균값이라는 뜻입니다. Column 4개를 선택해서 각각 그려준 거예요. 여기가 5.8, 여기가 3.0, 여기가 3.75, 그리고 여기는 1.29라는 뜻입니다. 되셨습니까? 이거 좀 번거롭죠. 그죠? 지금은 뭐 예를 들어서 그 column이 4개밖에 없으니까 뭐 이렇게 column 4개를 이렇게 나열하면 되는데 중간에 하나라도 오타가 있거나 그러면 안 되겠죠. 뭐 length인데 뭐 이렇게 오타를 낸다거나 그러면 결과가 안 나오겠죠. 그죠? Column 이름들을 선택하시는 방법이 있어요. 밑에 제가 코드를 만들어 둔 게 있는데, 코드를 만들어 둔 게 있는데, 데이터 프레임에서 column 이름들을 어떻게 출력하죠? Column 이름들만 보겠다라고 하면 속성 있었는데 columns. Columns라고 하는 속성이 column 이름들을 주죠. 아, 그 데이터 프레임에 있는 column들 순서, column 순서대로 줄 거예요. 우리가 info method를 봤을 때, info method를 봤을 때 이게 만들어진 column의 순서란 말이에요. Column 0번부터 column 4번까지 만들어진 순서. 이 순서대로 sepal length, sepal width, petal length, petal width, 그리고 마지막에 species 이렇게 보여주죠. 얘네들이 배열로 만들어진 게, 배열로 이렇게 만들어진 게 그게 columns예요. Columns. 자, 그러면 이 column에서, 이 배열에서 마지막 원소 제외하고 앞에서 네 개를 다 선택하겠다. 어떻게 하면 돼요? Slicing 하면 되잖아요. Slicing. 0번부터 4번까지 그러면 이거는 몇 개 선택하는 거예요? 4개. 0번부터 3번까지 그러면 3개. 그렇지 않아요? 0번부터 5번까지 그러면 5개. 시작하는 거는 제거해도 되죠. 맞아요? 0번부터 5번까지, 0번부터 4번까지. 그러면 다섯 개 column 이름들 중에서 네 개만 선택, 앞에서 네 개만 선택을 했죠. 이게 앞에서 네 개 선택하기. 앞에서 네 개 선택하기. 자, 또 다른 방법은 마지막 column 하나만 제거할 거 아니에요. 그죠? 마지막 column 하나만 제거를 할 거니까 처음부터 마이너스 1까지. 같은 얘기 아닌가요? 그쵸? 자, 인덱스를 보면 배열에서 여기가 인덱스 0번, 여기가 1번, 여기가 2번, 여기가 3번, 여기가 4번, 그리고 여기가 5번이에요, 5번. 그래서 0번부터 5번까지라고 slicing을 해야 다섯 개가 다 나오는 거고, 0번부터 4번까지라고 해서 slicing을 하면 4개가 나오는 거죠, 4개가. 맞아요? 여기 인덱스가 뭐예요? 여기 인덱스가 마이너스 1. 여기는 마이너스 2. 여기는 마이너스 3. 여기가 마이너스 4. 그리고 여기가 마이너스 5죠. 시작하는 값은 생략해도 돼요. 시작하는 값은 생략해도 돼요. 어디까지? 마이너스 1까지.
그러면 얘 하나 제외하고 나머지를 다 선택하겠죠. 그러니까 이 방법은 column이 몇 개 있든 상관없이, column이 10개가 있든 20개가 있든 100개가 있든 상관없이 마지막 column 하나만 제외하고 나머지 모든 column을 다 선택하겠다는 뜻이에요. 이 방법은요. 이 방법은 앞에서 4개의 column만 선택하겠다는 뜻이에요. 이해되십니까? 네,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거는 어, column 첫 네 개의 column 이름을 선택하겠다라는 뜻이고, 그다음에 여기는 마지막 column을 제외한 나머지 모든 column 이름을 선택하겠다는 뜻이. 네, 여기서는 column이 다섯 개밖에 없으니까 두 개는 같은 결과죠. 자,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일일이 하나씩 다 쓸 게 아니라, 그죠? 이렇게 일일이 하나씩 다 쓰지 말고 똑같은 작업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iris의 column들 중에서, 그죠? 이렇게 하면 전체 column이 다 되는 거고, column들 중에서 마지막 한 개는 제외하고 평균 계산해 주세요라고 하면 똑같은 결과죠. 이해되시죠? 음. 그러니까 우리가 공부한 거, 우리가 학습했던 내용들 다 이렇게 조합해 보시면 이런 내용들이 나와요. Column, 인덱스라고 하는 속성, 데이터 프레임에서 인덱스라고 하는 속성 알려드렸고, columns라고 하는 속성 알려드렸고, 리스트와 배열에서 slicing 하는 방법 알려드렸고, 그죠? 그런 것들을 조합하면 이렇게 쓰는 게 가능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셨죠? 아. 그래서 여기 있는 값들을 이렇게 숫자로 찾아보고, 그리고 그래프 맞는지 확인을 한번 해봤어요. 해봤고. 그 다음에 품종별로 분석을 해봤는데, 우선 species라고 하는 게 있었고, 거기에 어떤 문자열들이 들어가 있느냐, 각각의 문자열들이 몇 개가 있느냐, 뭐 이런 것들을 살펴봤어요. 이렇게 살펴봤더니, 세 개의 품종이 있는데, 세 개의 품종이 전부 다 동일한 개수만큼만 조사가 된 거죠. 그러니까 그 카테고리, 그러니까 조사를 할 때 일부러 이렇게 조사를 한 거예요. 데이터 프레임을. 우리가 데이터를 수집을 할 때, setosa도 딱 50개만 딱 준비하고, versicolor도 딱 50개만 준비를 해서, 거기에서 꽃잎, 꽃받침, 얘네들의 길이를 측정을 한 거죠. 그래서 그거를 데이터 프레임으로 만든 거다. 그러니까 꽃들을 무작위로 선택을 한 건 아니라는 얘기겠죠. 그죠? 그냥 꽃시장에 가서, 양재 꽃시장에 가서 그냥 무작위로 꽃들을 선택한 다음에 길이하고 너비하고 잰 게 아니라 딱 그 꽃시장에서도 품종별로 50개씩 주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수집한 데이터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count plot 그리나 마나예요. 이거는 전부 다 똑같은 높이로 나오겠죠. 전부 다 똑같은 높이로 나올 거고. 자, 이번에는 박스 plot을 setosa에 대해서만 그려봤습니다. 아까는 박스 plot을 품종에 관계없이 box plot을 그려봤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부분 집합을 한번 선택을 해봤어요. iris에서 Boolean indexing을 사용해가지고요. 품종이 setosa라고 하는 품종인 붓꽃에 대해서만 box plot을 그려봤어요. 그래서 타이틀로 여기에 setosa라고 타이틀을 넣었어요. 자, 그랬더니 sepal length, sepal width, petal length, petal width가 전부 이렇게 내려가는 이런 어떤 경향을 보이고 있어요. setosa만 보니까. 그죠? 자, 그러면 이런 box plot을 다른 품종에 대해서 versicolor나 virginica에 대해서도 그려보면 어떨까? 그러면 setosa처럼 이런 경향성이 보일까? 라고 하는 거를 한 개 밑에서 한 거예요. 이걸 하기 위해서 일단은 품종들이 뭐가 있는지를 찾아야 돼요. 물론 아까 우리가 위에서 value count를 봤기 때문에 여기 있는 문자열들을 그냥 우리가 그냥 사용해도 되겠죠. setosa라고 하는 문자열, versicolor라고 하는 문자열, virginica라고 하는 문자열 이거를 그냥 그대로 사용해도 좋겠지만 또 unique라고 하는 method가 있으니까 unique라고 하는 method는 그 unique한 값들만 배열로 만들어주니까 그 배열이 있으면 반복문을 쓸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쓴 거예요. 반복문을 쓸 수 있겠다. 자, 우리는 그 품종별로 setosa 그리고 versicolor 그리고 virginica를 그리려고 해요. 여기는 axis 0번, 여기는 axis 1번, 여기는 axis 2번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품종의 이름과 인덱스가 서로 같이 반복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enumerate를 쓴 거고요. Species 값 가져올 때 그 species의 인덱스도 같이 가져오게끔 enumerate를 썼어요.
위쪽의 코드하고 비교해 보시면 똑같은 코드예요. 위쪽의 코드랑 비교해 보시면 부분 집합을 먼저 만들죠. 그죠? 여기서 부분 집합 만들었죠. 그 다음에 그 부분 집합으로 box plot을 그렸죠. 네. 그 부분 집합으로 box plot을 그립니다. 근데 어디에? 인덱스 i번째에 그려요. 그리고 그 인덱스 i번째에다가 품종의 이름을 타이틀로 넣습니다. 그렇게 해서 하면 setosa, versicolor, virginica라고 하는 그 품종별로 box plot을 볼 수가 있고요. Setosa는 이런 특징이 있는데 versicolor와 virginica는 이런 특징이 있죠. 두 개가 비슷하죠. 그죠? 근데 옆에 단위는 좀 달라요. Versicolor는 7까지 바뀌고요. Virginica는 8까지 바뀝니다. Setosa는 6까지 변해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요거 유심히 보시면 꽃들 중에서 제일 작은 꽃은 setosa. 꽃들 중에서 두 번째로 큰 거는 versicolor, 꽃들 중에서 제일 큰 거는 virginica. 근데 versicolor나 virginica나 크기가 엇비슷해요. 그리고 얘네들이 sepal length와 sepal width, petal length와 petal width의 관계가 이런 관계예요. 그래서 아, 육안으로 조금 구별하기 힘든 거는 versicolor와 virginica가 아닐까? 뭐 이런 생각도 드는 거죠. 예. Setosa는 좀 구분하기 쉬울 것 같고 versicolor와 virginica 두 개는 약간 혼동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다. 그런 그런 음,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프를 단지 그리는 것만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보고 음, 아, 품종별로 좀 다르구나. 뭔가가 좀 다르고 우리가 나중에 뭐 어떤 가설을 세운다거나 예측하는 어떤 머신러닝 알고리즘 같은 것들을 선택할 때 뭐 이런 것들이 좀 고려가 돼야 되겠구나. 어, 아, 그리고 여기서는 막대 그래프를 그려봤어요. 막대 그래프도 똑같습니다. Species 유일한 값들, 그 다음에 figure와 axis는 subplot으로 생성을 하고요. 했고, 그 다음에 그 인덱스와 품종을 반복문으로 만들어서 부분 집합 만들고, 막대 그래프를 인덱스 i번째에 막대 그래프를 그렸고요. 타이틀을 품종 이름으로 그렸어요. 네, 그래서 아마 box plot에서 나타난 거랑 비슷한 경향이 보일 거예요. 어, 막대 그래프는 평균 막대 그래프 그린 거잖아요. 평균 값들이 계속 작아지고, 작아졌다, 커졌다, 작아졌다 그러고, 작아졌다, 커졌다, 작아졌다 그런 거. 그러니까 box plot의 경향과 비슷하죠. 그러니까 평균이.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 반복문으로 품종별로 각 변수들의 그 평균 막대 그래프를 그려봤습니다. 아래쪽에 이 코드는 아까 위쪽에서 설명드렸던 코드. 예, column 이름, columns. 여기 group by, group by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쓸 수 있겠다 해요. 어, iris 데이터 프레임에서 품종별로 그룹을 묶어서 그 다음에 그 그룹을 묶은 다음에 column들을 선택하겠다라는 거죠. 네 개의 column을, 마지막 column을 제외하고 나머지 모든 column을 선택하겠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그 column들의 평균을 계산하겠다예요. 그래서 이 결과를 보면 품종이 행 인덱스, row의 인덱스로 들어가고요. row의 인덱스로 들어가고 column 이름들이 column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계산된 숫자들은 평균이 계산이 된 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 있는 숫자를 보시면은요. 5.0, 3.4, 1.4, 0.2, 이 숫자들이에요. 이 숫자들. 그 다음에 5.9, 2.7, 4.2, 1.3이라고 하는 숫자들은 versicolor의 이 숫자들이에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그 막대 그래프도 그려봤고 그 막대에 나타나는 숫자들도 이렇게 찾을 수 있겠다라고 하는 걸 보여드렸어요. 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scatter plot입니다. Scatter plot은 Y축, X축, X축, Y축 그린 거죠. 그린 건데 여기서 품종별로 그렸어요. 품종별로. 음. 꽃받침이라고 하는 petal을 사용하니까 이렇게 요 부분, 약간 헷갈리는 부분을 제외하면 setosa 완벽하게 구분이 되고요. Setosa 완벽하게 구분이 되고 약간의 헷갈리는 부분들을 제외하면 versicolor와 virginica가 구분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보실 수 있으세요. 참고로 다른 변수를 한번 써봤어요. Sepal length와 sepal width를 써봤는데 그리고 품종별로 색깔을 다르게 그려봤는데 예, sepal length와 sepal width를 보니까 여기서도 이렇게 구분을 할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 그죠? 예, 이렇게 구분해서 이쪽은 setosa구나. 근데 어때요? Versicolor와 virginica는 꽃잎의 가로 길이와 꽃잎의 세로 길이 가지고는 구분하기가 힘들겠다. 아, 라고 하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네 개의 변수들 중에서 네 개의 변수들 중에서 꽃의 품종을 구분하기 위해서 네 개를 다 사용할 게 아니라 두 개만 사용하겠다라고 하면 petal length와 petal width를 이용해서 사용하는 게 좋겠다.
iris라고 하는 꽃에서는 품종을 구분하기 위해서는 얘네들이 더 중요한 변수이겠다 라고 하는 거를 선점도에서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pair plot입니다. Pair plot에다가 데이터 프레임만 주시면은요, 이런 그래프를 그려줘요. 이해 되시나요? 뭘 그린 건지? 네. 여기서는 Y축이, 어, 이 첫 번째 행만 볼게요. 첫 번째 행을 보면, 첫 번째 행의 모든 Y축은요, 모든 Y축은 sepal length, sepal length. 그 다음에 이 column들, column에 하나, 둘, 셋, 네 개가 나오죠. 근데 그 column들의 순서도요. column들의 순서도 밑에 보시면은요. Sepal length, sepal width, petal length, petal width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순서예요. 이 순서. 어. 그래서 여기도 sepal length, 여기는 sepal width, 여기는 petal length, 여기는 petal width예요. 자, 그런데 산점도를 그릴 수가 없잖아. Sepal length 같은 변수들끼리 산점도를 그리는 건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히스토그램. 히스토그램인데 이렇게 좀 부드럽게 그린, 그러니까 히스토그램이에요. Density plot이라고 얘기하는데, 네. 그럼 일종 히스토그램과 비슷한 그런 거를 그려준 거고요. 이제 나머지는 산점도예요. Sepal length와 sepal width의 산점도, sepal length와 petal length의 산점도, sepal length와 petal width의 산점도. 그러니까 서로 서로 pair는 짝을 맞춘다는 얘기죠. 짝을 맞춰서 산점도를 그려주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요, 여기가 X축하고 Y축 반전시키면 반전시킨 모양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마치 대각선으로. 대각선에 있는 것들이 X축과 Y축을 반전시키면 나타나는 모양이에요. X축하고 Y축 이렇게 돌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나타나는 모양들이에요. X축하고 Y축 바뀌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대각선 부분은 히스토그램 또는 density plot이 그려지고요. 나머지는 두 개의 변수들에 대해서 산점도가 그려집니다. 그리고 hue를 안 주면 전부 다 같은 색깔로 그려질 거고요. Hue를 주면 카테고리 변수에 따라서 다른 색깔로 보여주게 될 겁니다. 그래서 iris에 대해서는 이 정도로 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이 코드는 제가 GitHub에 바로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혹시나 못하신 분들 있으시면 참고하셔가지고 꼭 해보시고요. 해보시고, 어, MPG까지 다 하신 분들도 계신 것 같은데, 아까 얼핏 이렇게 보니까, MPG에 대해서는 제가 내일 아침에 1시간 정도 시간을 내서 한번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질문 있으시면 질문 주십시오.
질문 없으세요? 네, 질문 없으시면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요. 아, 그냥 바로 제가 꺼버렸네요. <laughs> 네, 죄송해요. 네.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그리고 그 질문 있으시면 정리하시면서 질문 있으면 질문 주세요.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녹화한 거는 동영상으로 변환하도록 하겠습니다.